달리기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음, 내가 이길 거야. 핫둘, 핫둘, 성공. 핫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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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둘. 어, 뭐야? 어, 이게 어디? 어, 잠깐만, 잠깐만, 비켜야 돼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셋. 음, 출발했습니다. 핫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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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둘. 에이, 뭐야? 핫둘, 핫둘, 핫둘. 하. 넌 달리기 못하지? 달리기를 못한 놈들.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. 아, 기분 나빠. 좀 하지마 제발. 음, 난 간다. 안녕. 헛둘 헛둘 헛둘. 유후. <laughs> 뭐야? 아! 갔어. 아니! 뭐야, 여기 테니스가? 응? 헛둘 헛둘 헛둘. 아, 아, 힘들어 힘들어. 아, 힘들어 힘들어. 아, 힘들어. 어? 다들 어디로 가는 거지? 흠, 테니스 없나? 에잉? 설마. 그거 뭐야, 테니스잖아! 어떡해! 아야! 아야! 에이, 이, 에이, 헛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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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들. 어? 어디, 어디? 어디야? 뭐야? 어? 테니스잖아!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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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안 돼! 아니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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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음, 음. 아니, 여기 테니스가! 예, 간다! 헛들, 헛들, 헛들. 이, 잘할 수 있어! 우와, 내가 일 등이다! 자, 출발! 내가 이겼어. 아! 아, 뭐지, 뭐지, 뭐지? 우와, 뭐야! 우와, 잘했어, 테니스. 이겨줬어. 아야, 아야, 아야! 이거 진짜 재밌다. 정 고마워. 어, 아이고, 내가 졌어. 자, 우승자는 테니스입니다. 으, 짜증나, 진짜. 어, 아니, 뭐야, 뭐야, 뭐야. 으아!